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왕 이팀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바운스 토큰입니다. 바운스 토큰 10월 초 저점 대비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약 110% 급등한 아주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추가 상승을 이어가지 못하고 고점 대비 마이너스 30%라는 하락이 발생한 뒤 다시 소폭 오늘 반등하고 있는 상황. 여기서 추가 상승이 가능할지 아니면 다시 하락이 발생하는 건 아닌지 격변하는 세계 정세와 코인 시장 전체의 급격한 변동폭으로 많은 걱정과 궁금증이 있으실 겁니다. 저 코인왕 이팀장이 여러분의 걱정 한 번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이미 1,000명이 넘는 분들께서 제가 보내드린 대응 자료집으로 아반티스 100%, 라그랑주 70%, 스토리 200%, 두들즈 100% 수익 실현을 하셨을 겁니다. 이 팀장이 말씀드리는 코인들이 그동안 평균 200% 이상 상승했다는 사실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역시 이 팀장의 필살 코인이 곧 급등할 준비를 마쳤으니 지금 바로 상단의 번호로 매매라고 두 글자 보내시기 바랍니다. 바운스 토큰의 최근 차트 흐름을 보면 횡보하다가 강한 거래량과 함께 급등, 횡보하다가 강한 거래량과 함께 급등하는 패턴이 무려 4차례나 연속 발생하였고, 그 후에 코인 시장 전체 급락이라는 트럼프발 대규모 악재가 발생했죠. 하지만 그 후 10월 일주일도 채 되지 않는 시간 속에서 가장 빠르게 가격을 회복한 모습은 전형적인 세력의 가격 방어 모습으로, 이 뜻은 세력이 아직 바운스 토큰을 이탈하지 않았고 가격을 필사적으로 방어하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세력이 이탈을 하려면 하락과 횡보 시에도 큰 거래량이 동반되어야 하는데, 이번 트럼프발 큰 악재 속에서 이러한 급락에서도 거래량은 전혀 터지지 않았다는 것을 여러분들 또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세력이 이탈하지 않고 가격을 방어하는 상태에서 이렇게 상승과 횡보 하락을 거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현재 바운스 토큰에는 lockup 해제 일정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Lockup이란 세력이나 팀, 초기 투자자들이 받은 코인을 일정 기간 팔지 못하도록 묶어두는 겁니다. 이 기간이 끝나는 날이 바로 lockup 해제일인 거죠. 이때 시장에 코인이 풀려나면서 공급 폭탄으로 큰 하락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을 무서워합니다. Lockup 해제 일정이 있다면 가격 떨어지는 거 아니야 하고 겁을 먹죠. 하지만 진짜 수익은 바로 여기서 납니다. 세력은 lockup 해제 전에 반드시 가격을 끌어올립니다. 마치 지금의 바운스 토큰처럼요. 몇 번의 반등 시도가 있었죠. 미리미리 사전 작업과 상승을 위한 기반을 다져놓는 겁니다. 그래야 본인들이 가진 물량을 높은 가격에 매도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게 최소 몇 퍼센트다? 최소 500%에서 1000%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력이 가격을 끌어올릴 때 같이 매수해서 올라가는 구간을 함께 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목표가에 도달하게 되면 세력보다 먼저 매도해서 현금화하는 거죠. 즉 리스크 없는 저점 매수, 고점 매도의 매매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핵심이 뭐죠?
상승 전 바닥을 다지는 구간에서 매수하고 세력보다 먼저 매도하기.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저점 매수 타이밍과 목표 매도가를 정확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타이밍에 맞춰 매수하고 목표가에 욕심 없이 전량 매도만 하시면 되는 거죠. 이 바운스 토큰 역시 lockup 해제 전 미리 세력의 움직임을 잊고 매수를 잡아갔다면 큰 수익이 나는 것이고, lockup 해제 일정을 몰라 고점에서 매수를 하게 된다면 큰 손실이 나게 되는 전형적인 lockup 해제 이슈 움직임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뭐다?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6558-3633으로 문자 매매라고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010-6558-3366으로 문자 매매를 보내시는 분에 한해 100% 무료로 선착순 20분에 한해 저 이 팀장이 직접 만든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회라는 것은 자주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저도 항상 이 기회를 잡기 위해 매일같이 차트 보고 이슈 분석하고 여러분들을 위한 대응 자료집을 매일매일 만들고 있습니다. 하루 24시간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번 바운스 토큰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누군가는 같은 lockup 해제 이슈와 세력의 움직임을 통해 최소 500%에서 많게는 1000%의 수익을 기록하고 누군가는 고점 매수를 해 마이너스 50%라는 큰 손실을 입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대응 자료집을 받으시고 lockup 해제 일정, lockup 해제 물량, 세력 평단가와 가장 중요한 저 이 팀장의 목표가를 확인하신다면 한 번의 계좌 역전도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여기 써놓은 대로 10월 24일까지만 유효한 극비 자료입니다. 시간이 지나 이미 폭등하기 시작한다면 여러분들은 또 한 번의 기회를 놓치게 되거나 반대로 오히려 큰 손실을 입게 될 수도 있겠죠. 이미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서는 벌써 결과를 보고 계십니다. 제가 보내드린 대응 자료집으로 실제로 매매하신 분들의 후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총 손실 9천만 원에서 코인왕 채널에서 차트 매매법을 배우고 2,000불에서 1만 불 수익, 손실금 양전 성공, 와이프분께서도 칭찬을 해주시는 상황, 총 손실 1,500만원, 깡통만 30번, 누적 손실, 1,500만원, 300만원으로 시작, 손실금 전액 복구 성공. 이런 후기는 정말 많습니다만 제가 딱 두 개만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상단의 번호 010-6558-3633으로 매매라고 문자 보내시기 바랍니다. 코인왕 이팀장이었습니다.